이영훈 역의 우리 정성일 배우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고요. 시선 자연스럽게 중앙 쪽을. 네, 아까 마음속으로 준비하셨던 매혹적인 악몽과 같은 포즈나 표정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매혹적인 악몽입니다. 깼지만 다시 꾸고 싶은 악몽. 굉장히 아이러니하죠. 네, <laughs> 네, 왼쪽 한 번씩 더 해주셔야 돼요. 왼쪽에 또 기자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오른쪽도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어, 지금 눈 마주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손인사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왼쪽 정면 그리고 오른쪽입니다.